네, 안녕하세요. 저는 순로구분기의 달인 서울양천우체국 순로 담당 김영훈입니다. 무작위로 섞여 있는 우편물을 기계가 집배원이 배달하는 순서에 맞게끔 순서대로 이렇게 정리해서 나오는 기계입니다. 이 우편물이 가지런히 정리되는 게 중요한데요. 이게 가지런히 정리가 되어야 우편물이 빠르게 공급이 되고 집배원이 들어오는 시간까지 이게 작업을 다 끝마칠 수가 있습니다. 순로 구분이 완료된 우편물은 집배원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팔렛에 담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거부된 우편물도 있는데요. 이 우편물은 번지 표시가 안 된 우편물, 그리고 자간 간격이 너무 넓은 우편물, 수신 주소와 QR코드가 너무 붙어 있으면 이렇게 거부로 나오곤 합니다. 이렇게 기계 구분이 안 된 우편물들은 여기서 이렇게 수작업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기계에 아예 투입이 안 되는 우편물, 그리고 기계에서 이렇게 수기체로 되어 있어서 구분을 못하는 우편물들은 수작업 구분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내일 전량 모든 우편물이 100% 다 배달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계 구분 우편물, 수작업 구분 우편물을 합쳐서 집배원이 배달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작업한 후에는 이렇게 거부 영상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거부 우편물에 대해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우편물이 주소 표기 형식에 맞지 않다라고 하면 저희들이 접수구 또는 발송 회사에다가 문서를 보내서 정확한 형식으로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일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기계 가동을 위해서 유지 보수를 하고 있는데요. 유지 보수는 이렇게 매일매일 기계가 끝나면 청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계의 고장이나 갑자기 중단되는 경우를 대비해서 부품 관리 또는 제가 공구를 가지고 기계 유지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순로구분기 도입 전에는 집배원분들이 이 많은 우편물을 수작업으로 다 구분을 했는데요. 이 기계가 도입되면서 집배원분들이 많이 편리해졌습니다.
이제 순로구분기가 도입이 되면서는 그 순서대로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선이 짧아지고 업무하는데 크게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무의식적으로 이게 네모난 편지잖아요. 이제 그 네모난 물건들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반듯반듯하게 정리를 하고, 순서가 필요한 것들은 또 순서대로 이렇게 맞추고 있더라고요. 제가 기계가 고장이 나면 안 되니까 항상 소리에 민감하거든요. 그러니까 소리가 드르렁드르렁 같은 소리가 나면은 롤러가 고장이구나 라는 거를 느껴서 바로 조치를 하고요. 그 기계가 세 대인데 각 기계별로 소리가 다 틀려요. 그 소리에 따라서 이 기계의 상태를 확인을 또 할 수가 있고요. 시끄러운데 청각이 좀 무뎌지는 게 아니라 시끄러운 소리도 잘 들어야 잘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늘 귀는 <laughs> 더 이렇게 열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네. 풀어도 풀어도 끝이 없는 숙제 같아요. 네.